안녕하세요, 장덕대입니다. 오늘 영상 좋아요가 천 개가 넘는다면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무려 한 분께, 와, 오늘 영상 대박입니다. 드디어 신제품 로스트어비스 스페셜세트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홀롤롤롤. 와, 무슨 일입니까? 오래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신제품의 출시가 되었습니다. <laughs> 와, 로스트어비스 이후로 드디어 오랜만에 신제품이 출시가 되었는데, 뭐 로스트어비스 이후로 출시된 신제품은 로스트어비스. <laughs> 정말 수도 없는 도전과 실패를 했는데요. 진짜 아직도 못 뽑았죠. 기라티나, 울트라 레어, 뭐 하이퍼 레어, 뭐 거기다가 특일 카드. 아, 하지만 저에게 다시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신제품 구하러 갈 텐데요. 일단 이번 신제품도 카드샵에 먼저 출시가 되는 것 같은데, 카드샵 그 상황을 보니까 이 신제품 입고 수량이 얼마 안 된다고 다들 공지를 올리셨더라고요. 이 구할 수 있을지 구하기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 자, 일단 제일 가까운 카드샵으로 달려왔습니다. 아, 아까 잠깐 소나기가 내려가지고 못 올 줄 알았는데 바로 그쳐버리네. 안녕하세요. 찾으러 왔거든요.
A few moments later.
출시가 되자마자 장덕대 그냥 바로 구해버렸습니다. 어, 일단 수량 제한이 있어가지고 일 인당 한 개라고 하더라고요. 이야, 뭐야, 보시면은, 오, 여기 뭐야, 뭐 프로모 카드도 있네. 여기 뭐가 들은 거죠? 여기 써있네. 프로모 카드에는 로토무, 자시안, 자마젠타 요 셋 중에 하나가 나온다고 합니다. 오, 어, 그러면 나는 자시안? 지금 열여섯 팩이 들어있거든요. 그런데 이만 원이면, 아니 그러면 그냥 삼만 원짜리 한 박스 사는 게 더 낫지 않나? 와우! 로스트어비스 브이스타 스페셜 세트! 스페셜 세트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와, 오늘 출시여가지고 아 사실 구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이거 한 박스 간신히 구했고요. 로스트 어비스가 한 박스가 삼만 원인데 삼십 팩이 들어있잖아요. 여기에는 열여섯 팩이 들어있는데, 그러면 열여섯 팩이면 만 육천 원이어야 되는 거 아닌가? 로스트어비스 스페셜 세트. 포켓몬스터 카드가 이 박스 포장 하나는 진짜 맛깔나게 아주 맛있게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맞죠? 요렇게 생겼고 한번 열어볼게요.
와, 일단 promo 카드가 하나가 이렇게, 와, 근데 이 팩이, 이 promo 팩, 팩 자체가 너무 이쁜데? 그리고 한 칸에 두 팩씩 총 열여섯 개가 들어있습니다. 여기 박스에 나와져 있는 요 총 여섯 개 중에 하나가 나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 로토모는 인기가 좀 없잖아요. 로토모는 좀 별로 <laughs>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로토모는 좀 별로인 것 같고, 어, 자시안 자마젠타, 강력한 기술로 단번에 결정짓는다. 자신의 포켓몬 전원을 지켜낸다. 과연 브이스타가 나올지 깝니다. 아! 짠! 와, 뭐야! 아, 한 장이 들어있는 게 아니네. 와, 아, 그러면 괜찮은데? promo 카드가 두 장이 들어있는 거네. 와, 한 팩에 두 장이 들어있는 promo 카드. 와, 자마젠타. 일단 자시안이 나오진 않고 자마젠타가 나오긴 했는데, 와, 일단 멋있는데요? 자, 첫 번째 로스트 어비스입니다. 일단 어, 저는 아직도 못 뽑았기 때문에 어, 뽑아야 됩니다. 와, 이게 제 개인적으로는 로스트 어비스를 까고 싶으신 분들은 박스를 구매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여기는 열여섯 개가 들어있는 거기 때문에 레어 카드, 어, 슈퍼 레어 이상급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다. 안 나올 확률이 더 높죠. 일반 박스 같은 경우에도 제가 까보니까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확률로 어, 그 똥박스가 있을 확률이 있는데, 심지어 여기에는 그거의 반밖에 안 들었어요. 그러니까 안 나올 확률이 좀 많이 높다. 네, 나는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어우, 일단 기라티나 나왔습니다. 오, 아, 내가 왜 이게 조금 다르게 생겼, 아, 이 자마젠타가 왜 조금 달라 보이는지 생각을 해봤더니, 지금 이, 이 뭐죠? 이 폭, 이 그림 폭이 자마젠타가 조금 더 좁네. 맞죠? 아, 그래서 느낌이 좀 달라 보였구나. 야, 오! 어, 요것도 있네. 이 코인까지. 야, 장덕대 예민하죠? 어, 하나하나 예민하게 다 캐치해내는 장덕대. 야, 요즘에 장덕대 특일 장인이라고 불러도 될 정도로 특일을 잘 뽑고 있는데 오늘 기대해봅니다. 오늘도 특일 뽑아버리면 진짜 장인 맞죠?
야, 멜리사. <laughs> 잠깐만. 아, 이게 열여섯 팩밖에 안 되니까 벌써 반 다 깠는데요? 아니, 뭐 얘기 별로 하지도 않았는데 우리 우리 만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어, 근데 벌써 다 깠네? 반 남았습니다. 반. 무슨 일입니까? 반밖에 안 남았어. 제발. 짠! 야, 이거 뭔가 그림이 슬리피 너무 그림이 약간 제 스타일인데요, 이거? 뭔가 동화 같은 분위기랄까? 오! 오, 나왔다! 나왔다! 뻥입니다. 아, 제발 이랬으면 좋겠다. 피존투. 나오긴 나왔네요, 브이카드. 와, 제발. 와! 아니, 잠깐만. 나 얼마 안 깐 것 같은데 벌써 다 까간다고요? 와, 진짜 열여섯 팩은 금방이구나. 맞죠? 설마. 하나, 둘, 셋! 와, 안 돼! 마지막 팩입니다. 제발요, 안 돼! 깝니다. 안 돼, 이럴 순 없어. 이럴 순 없어. 갑니다. 하나, 둘, 셋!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나온 카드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마젠타 promo 카드, 자마젠타 V, V스타 promo 카드가 나왔고요. 자, 그리고 기라티나 V스타. 야, 오늘 나온 카드 중에 제일 좋은 카드입니다. 자, 그리고 피존투 나이킹 요렇게 뽑았습니다.